짜욱입니다. 어, 저번 영상 마지막에 어, 다음 영상은 아궁이를 만든다. 아이고 조용히 좀 해 좀. 어, 아궁이를 만든다고 했었는데, 아, 그 예고 그대로 오늘 아궁이를 만들 겁니다. 기존 게 너무 그냥 막 만든 거래 가지고 임시적으로 만든 거라 볼품도 없고 어, 좀 위험합니다. 불이 어디로 튈지 몰라서. 그래서 알았어, 가 절로 가. 어, 오전서부터 움직여가지고 좀 자재를 많이 샀습니다. 만들려고. 아, 오늘 어, 특별한 게스트를 소개, 이렇게 소개를 시켜드릴 건데 본인 말로 특별한 게스트라고 좀 소개 좀 해달라고 하더라고요. 영어로 special guest 남도원 군을 모시겠습니다. 자, 박수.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남도현입니다.
네, 아시죠? 제 조카 이 좀 많이 커졌어요. 이게 옆으로 앞으로 위로 좀 많이 커졌습니다. 어, 바로 저희 조카와 같이 아궁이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선물이야. 이거 있어야 돼. 레벨업이 되는 거야 이제. 자, 자 그럼 아시죠? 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let's go!
Let's go!
가자, 가자, 가자. 자, 치우자.
아이,
아유, 무거워.
삼촌, 셋이?
어?
봐봐.
오, 오, 멋있어.
음에 있어 다 떨어지네.
아유, 무거워. 아유, 무거워. 아우, 아니 무쇠해가지고 못. 아.
누가 이렇게 떠들어?
어?
누가 이게
여기 아저씨.
어디 아저씨?
여기 아저씨. 돼. 아니야, 아니야. 해봐.
예, 참.
아니, 삼십 하면 나중에 공연이 있다. 자,
아, 예, 내가 양보할게.
자, 들어.
내가, 야, 야, 악마야!
<laughs> 다 흘리네, 씨.
그럼 무거운데 흘리지 않으니까 어차피 떨어지는 거 그밖에 없어. 이제 다 끝났.
어, 평탄 작업할 거예요. 어?
너의 그 어마무시한 무게로 한번 다 한 번씩 밟아줘, 여기. 전체적으로. 꼭꼭꼭꼭꼭꼭꼭꼭꼭. 스텝, 스텝, 스텝. 뛰어!
내가 요즘에 줄넘기 스피드 하잖아. 번갈아 뛰기.
그래, 잘한다. 오, 다리가 안 보여. 오! 오! 어, 헛다리 짚기, 헛다리 짚기, 축구. 와, 역시 무게가 다르다. 됐어. 잘했어.
이제 파석을 깔 거예요. 자갈?
파석.
이제 시멘트를 바를 겁니다.
아유, 무거운 거 되네. 으아! 잘한다. 힘들지?
아니야,
아, 지가 안 돼야. <laughs>
어머니, 나 여기 글씨 한번 써볼게요. 이제 벽돌을 쌓을 겁니다.
바람 구멍을 조금씩 만들어주자. 아니야. 삼촌도 몰랐어. 아이, 좋았어.
어, 여기 한 칸은 남겨놓을 거예요. 여기서부터 이제 붓도 막 올라가는 연기 그쪽을 만들 거거든요. 자, 하나, 둘. 이건 되겠지? 여기 살짝 올리자. 손 조심해. 더 봐, 더, 더 봐. 오케이. 어, 딱 맞네. 그지? 어, 딱 맞아. 아니야, 아니야. 그거 안 줘도 돼. 오케이. 기존에 있던 거 제일 큰 거, 그거보다 조금 작은 거, 그리고 이제 이 사이즈인데 여기다 고기 구워 먹을 솥뚜껑 판을 또 놓을 수 있게 또 만들 거예요. 이것까지만 하면 마무리. 아, 너무 힘든데 이거? 괜히 했나? 오, 좋아. 나쁘지 않네. 오, 좋았어. 뚜껑 있어. 아, 딱이네.
예, 오늘 다섯 시간 정도를 투자를 해서 아궁이를 완성을 했습니다. 어, 오늘 special guest 남동군 때문에 아주 삼촌이 편하게 일을 했어. 자, 박수! 자, 한마디 하고. 네, 지금 자다 일어나가지고 중간에 <laughs> 힘들어서 지금 약간 뻗었었어요. 음. 어, 대략적으로 지금 비용이 한 삼만 원 정도 들었는데, 어, 이거, 뭐야, 이거 벽돌만 삼만 원? 백 장에 삼만 원이었습니다. 레미탈은 집에 있는 거 썼고, 연통은 만 육천사백 원에 샀는데 안, 안 했으니까 배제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서, 설치를 하려고 했는데 뒤에 나무가 있어가지고 불이 옮겨 붙을 것 같아가지고 그건 배제시켰고요. 그 대신 뒤쪽으로 구멍을 좀 뚫어놨습니다. 어, 다음 영상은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다음에 또 삼촌이랑 찍을래? 힘들지? <laughs> 삼촌 다음에 혼자 찍을게 일단. <laughs> 보고 상황 보고, 예.
보고.
한번 뭐 시험 삼아 불 한번 떼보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도 기대해 주시고요. 그러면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to be continue.
이
아, 연통 안 하려고요.
어? 왜?
연통하게 나무 걸려가지고 불날 것 같아요.
아, 그래도 그게 잘못했지.
그냥 그, 그 전에도 그렇게 돼 있어가지고 뒤에만 뚫어놨어요. 불 한번 붙여보고.
눌렀어?
어. 잘 탄다. 잘 탄다.